서삼교회 사십이 주차 레마 문제입니다. 일. 요한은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어떻게 알게 되었습니까? 이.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첫 표적을 어디에서 행하셨습니까? 삼. 요한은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 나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한다고 하면서 자신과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말했습니까? 사. 사마리아 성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양식은 무엇입니까? 오. 예수님께서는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고 하셨고 선한 일을 행한 자와 악한 일을 행한 자가 어떻게 된다고 하셨습니까? 육. 오병이어의 기적 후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 서 있던 무리가 예수님께 나아오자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이유는 무엇이라고 하셨습니까? 칠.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대답하시되 죄를 범하는 자마다 누구의 종이라고 하셨습니까? 팔. 맹인이었다가 보게 된 사람이 바리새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누구의 말을 들으신다고 하였습니까? 구. 예수님은 나는 양의 문이라고 하셨고 나는 선한 목자라고 하셨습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어떤 일을 한다고 하셨습니까? 십. 나사로가 죽고 예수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 지 며칠이 지났습니까? 십일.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어떻게 된다고 하셨습니까? 십이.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어떻게 사랑하셨다고 하였습니까? 십삼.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고 하셨는데 나를 사랑하는 자는 어떤 사람이라고 하셨습니까? 십사. 예수님께서 가장 큰 사랑은 어떤 사랑이라고 하셨습니까? 십오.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어떤 생각을 할 것이라고 하셨습니까? 십육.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무엇이라고 하셨습니까? 십칠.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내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세상에 왔나니 곧 무엇을 증언하려 함이니라 라고 대답하셨습니까? 십팔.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무엇이라고 하셨습니까? 십구. 예수님께서 두 번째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어디에 넣어보라고 하셨습니까? 이십. 예수님께서 세 번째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조반을 먹은 후에 베드로에게 무엇을 물어보셨습니까?